안녕하세요. 달달한 인생을 꿈꾸는 달콤 명강사 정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국어에 대해서 알려줄 게 아주 많지만 그 중에서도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째, 한국어는 쉽다. 둘째, 한국어는 과학적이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한국어는 아름답다. 아름다운 한국어를 같이 공부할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Hello everyone. My name is Eunju Jung. There are so many good things about Korean letters, but I wanna say three characters. First is easy to learn. The second is scientific to learn. The last one is the most beautiful words.
Why 달콤 teacher? 저는 그림책 therapist입니다. 초급반에서는 한국 그림책으로 쉬운 한국어를 배우고요. 중급반에서는 한국 드라마와 K-팝 가사로 배울 겁니다. 저는 기후위기에 관심이 아주 많아요. 한국 뉴스를 보며 기후위기에 관한 토론과 글쓰기를 할 수 있습니다. 25년간의 언어학 강의 경험 있는 달콤 명강사입니다. 그럼 수업 시간에 만나요. 안녕!